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자, 어저께 아주 그냥 네, 거름하고 저기 막 복합비료를 줬던 것들이 어저께 제가 물도 뿌려주고 했는데 또 비까지 왔어요, 소나기가. 야, 그리고 직후에 그 텃밭의 모습인데 진짜 여러분들 눈에는 뭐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와, 작물이 훅 성장했어요. 훅. 특히 뭘 보면 알 수 있냐, 이 배추하고 양배추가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그게 확연하게 느낄 수 있어요. 와, 일어났어, 일어났어 완전히. 그 고추도 이게 달리기 시작하는 게 벌써 이게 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가, 예? 이제 거름발이 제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 예? 토마토 보세요. 찰토마토 벌써 이제, 야, 이제 뭐 신물 나도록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이렇게 지금 풍성한 밭의 모양으로 지금 저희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가 지금 계속 지금 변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리수가 저는 이제 얘도 얼마나 제가 왔다가리 갔다리 하면서 이동을 해서 시-, 옮겨 심어 가지고 저 때문에 알아, 시름시름 알았을 거예요. 예. 가지도 이제 지금 가지치기 해주고, 이건 또 왜 그러냐 너. 이렇게 했던 가지들도 지금 아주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아, 제일 안타까운 게 이 수박이, 야, 진딧물을 제가 너무 많이 줬는지 타 들어갔어, 타. 아, 진짜 이거 의미도 없어 이거. 사실 이렇게 안타깝지만 이파리들이, 예? 하, 진딧물 진짜 이거 보기도 싫어. 자, 어쨌든 뭐 수박이 탔습니다. 아주 그냥 타가지고, 아휴, 뭐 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의 불찰이고 저의 능력이 없음을, 네, 느낍니다. 이게 뭐 진딧물이, 아우, 진짜 꼴보기 싫어. <laughs> 수박만 저게 제일 잘 된 수박이었는데 아주 그냥, 네, 수박하고 하여간 참에 이게 진딧물 관련, 아, 나중에 이제 약통을 좀 사가지고 약통에다가 그거 제대로 뿌려가지고 하는 거를 뿌리고 다니고 했어요. 아, 이게 비가 오거나 비가 오기 전에 한번 이렇게 뿌려야 된다는데, 하, 하여간 안타깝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수박, 아, 저 뭐야, 호박이랑 오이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어휴, 지금 오이만 벌써 이렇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달렸어요. 일곱 개. 네. 저는 이 오이 하나를 가지고 쭉 이제 키울 건데 한 십 미터 정도 목표를 생각하고 거름 계속 주고 계속해서 이제 키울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여기도 오이도 순치기를 해야 될 것들이 두 개, 예? 세 개가 더 있어요. 네 개가 더 있어요. 제가 제일 크게 지금 세력이 왕성해서 얘부터 했는데, 네, 그렇게 하고, 그 호박도 마찬가지로, 네, 이게 끈을 이렇게 당겨 줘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 상태인데, 네, 지금 보면은 이렇게 호박이 이렇게 거미손도 있고 열매도 밑에가 이렇게 달려 있고, 근데 이런 걸 다 따주셔야지 바로 저기 위로 올라가는데 좀 힘을 쓸 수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오이는 조만간 빨리 세력이 더 커지면은 한 요 정도 왔을 때 이제 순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오이 순치기. 자, 그리고 이렇게 거미손 보이는 것들 다 잘라주고, 잘라주셔야지 또 이게 음, 엉뚱한데 영양을 안 뺏기고 키우는데 빨리, 예, 빨리 이제 저기 뭐야 <clears throat> 영양성장에서 생식성장으로 이제 빨리 전환시킬 수 있도록 빨리 이제 다 이제 순치기를 하고 이제 그렇게 좀만 더 자라면 이제 할 예정입니다. 아직은 조금 더 광합성을 하도록, 예, 좀 시간을 주고, 네, 조급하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토마토들 제가 막 여기 밭에 씨, 씨가 떨어져 가지고 난 토마토 여기도 그렇고 막 우죽순을 막 여기저기 다 막 심었어요. 여기도 그렇고. 근데 최근에 이제 거름을 해서 그런지, 야, 토마토가 엄청나게 지금 잘 자라가지고, 네, 한 밭의 모양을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밭 전반적으로 보기가 좋아요. 아주. 자, 요거는 다래나무인데 죽어가지고 요거는 잘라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다래가 자, 한 줄기를 쭉 해서 지금 잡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네, 잘 옮겨, 옮긴 것 같아요. 지금 빨리 더 자라가지고 옮기면 힘드는데, 네, 이렇게 거름을 다 하고, 포도도 지금 보세요. 와, 세력이 사실 여기서 포도는 나중에 두 줄기만 딱 키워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제 그거는 이제 이미 늦어가지고, 예, 나중에 겨울이나 이제 그럴 때, 예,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거미손 보세요. 거미손 같은 경우가 이렇게 말, 이렇게 말아서 이게 완전히 엄청 세요. 이거 이게 보통 센 애가 아니야 이게. 어, 잘라가지고 어쨌든 다 제거를 해서 나머지 애들이 막 쫄려주고 그냥 죽여 죽여 아주 그냥. 예, 상처가 나게 한다고. 상처가 나면은 얘네들은 포도나무도 그렇지만 작물들은 기스나면 그냥 바로 또 염증이 생기듯이 문제가, 생-, 문제가 생겨버리더라고요. 네. 자, 일단은 요거는 거의 제가 거미손을 다 제거해서, 예, 거의 이제 이렇게 조그만 것만 좀 남아있지, 예, 아주 관리가 잘 된 상태입니다, 현재로서는. 자, 이렇게 잘 보셔가지고 이 세력이 엄청나게 지금 왕성해졌어요, 전체적으로. 예, 포도나무 이거는 좀 이제 순지르기를 해준 거고, 이거를 이렇게 적심을 해줘가지고 지금 자라고 있는 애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저거보다 저기 색깔이 더 진하고 얘가 더 빌빌거리는 것 같아요. 네. 더덕 보세요, 더덕. 어우, 막 감고 올라갑니다. 나중에 언제 이렇게 키웠다가 몇 년 산 더덕도 <clears throat> 연수가 있잖아요. 네. 자, 이제 거름을 주고 나서 빗물까지 줘가지고 곰치밭도 엄청나게 예뻐졌고, 그리고 또 어저께 제가 이제 고구마 밭에다가 거름을 막 뿌렸어요, 차광막 위로. 그래서 이제 물을 한번 주고 했더니 뭔가 이제 네, 색깔이 더 진해지면서 뭔가 더 이게 커진 것 같아. 하루 사이에. <laughs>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하루 사이에도 이렇게 변해요. 야. 자, 이렇게 오염된 이파리는 이렇게 중간중간 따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광합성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이파리 수가 너무 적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부분 커팅으로. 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밭에 댑싸리도 보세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제가 통 안에다 심어놓는데 다 이제 나중에 멋진 작품으로 다 이렇게 탄생할 겁니다. 지금 이게 보면은 와, 지금 제 손가락 굵기 보세요. 거의 비슷, 비슷하죠? 이 산딸기가 이제 유월 한 중순 정도부터 해서 말까지 엄청나게 많이 딸 것 같은데, 네? 블루베리도 지금 많이 달렸지만, 야, 산딸기 보세요. 이제 결실의 계절. 하, 블루베리 보세요. 조그만 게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 옆으로 이제 거름을 많이 해서 그런지, 하, 블루베리는 좀 토양이 좀 까다로워 가지고, 예? 피트모스라고 하는 토양으로 이렇게 해서 하, 하잖아요. 그런 것만 아니면 얘도 솔직히 많이 갖다 심고 싶은데, 아우, 좀 까다로운 애는 싫어요. 얘도 이 가장자리로도 이렇게 왕산딸기 나무 쭉 심었습니다. 자, 거봉도 지금 아주 지금, 예? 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게 뭐야, 다라를 지름 한 육십 센티미터짜리 지름 다라 밑으로 뻥 뚫어 가지고 땅하고 연결되게 이렇게 심었어요. 예, 그래서 올려 심은 그런 격이죠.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잘 자라면은 땅 밑으로 이제 뿌리가 계속 번지겠죠. 네. 자, 저희 텃밭 모습입니다. 아주 지금 실하게 작물들이 진하고 이파리 색깔이 또 진하고 선명한 느낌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 자, 블루베리도 사실 제가 큰 신경을 안 썼어요. 가지 하나도 안 치고 그냥 건들지도 않았어. 근데 잘 자라네요, 그래도. 네. 그리고 이쪽에도 거름을 했더니 이제 거름의 효과들이 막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막 여기 지금 파밭 보세요. 이 파들이 이제 싱싱하게 두껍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야, 대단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텃밭의 모습을 한번 쭉 오늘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또 행복한 하루 되시고 텃밭의 풍경 또 한번 점점 좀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아, 옥수수를 보여줘야겠구나. <laughs> 옥수수가, 네. 자, 옥수수 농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욱도 이렇게 있고 상추도 이렇게 물을 줘가지고, 야, 이게 요수 저 복합비료하고 거름 줬더니 보세요. 하루 만에 이렇게 커졌어. 하루 만에도 이렇게 성장이 달라진다는 걸 느꼈어요. 이렇게 폭풍 성장이라고 하죠. 밤나무도 이렇게 보세요. 지금 밤나무 밑에 이제 거름을 많이 넣었더니 이파리가 이게 엄청 세력이 많이 커지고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화분 안에다가도 이렇게 거름을 했더니 토마토들이, 어우, 이게 기운들이 달라졌어요. 이게 크기도 그렇고, 이게 파, 이야, 굉장해요, 굉장해. 거름발이 이래서 중요한 거야. 에? 사람은 옷발, 에? 그리고 조명발 막 이런 거 하-, 있잖아요. <clears throat> 조명발이 속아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속았다 막 그런 말 말씀도 많이 하지만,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왕산딸기나무도 거름을 다 했더니 더 커지고 아주 좋습니다. 어저께 이제 그 고, 저 뭐야 머위하고 참나무를 다 생산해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해 먹으려고 가지고 왔는데 헝하죠, 여기가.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실내 상추들도 거의 끝물이고, 얘네들은 이제 다 그늘만 보고 자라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좀 다 이렇게, 근데 오히려 더 맛있어요, 그늘 상추도. 네. 자, 이렇습니다. 우리 텃밭에 또 한번 한 바퀴를 돌아보고 이렇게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또 재미난 하루 되시고 오늘도 활기차게 한 주를 여시는 월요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